오늘 여기까지 와서 우리가 아주 재밌는 수학 공부를 할 예정인데요.
네? 네?
여러분들 오늘 문제집 갖고 오셨죠?
솔직히 말하면 배달 음식이 좀 더 맛있지 않나?
네. 아, 배달 맛이 아 오늘 아 엄마 음식이 맛있나요?
엄마 죄송합니다.
오늘 여기서 먹는 게 더 맛있나요?
여기서 먹는 게 너무
아, 이제 살짝 삼, 어, 뭐라고요? <laughs>
네키TV 안녕하세요.
수린, 나윤,
푸른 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신아. 자, 우리 오늘 네키TV, 와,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는 어디냐면요, 여러분들 마이다스 리, 호텔 앤 리조트에 우리 네키TV 친구들이 출동했습니다. 아, 자, 우리 오늘 오늘 여기까지 와서 우리가 아주 재밌는 수학 공부를 할 예정인데요.
네? 네?
여러분들 오늘 문제집 갖고 오셨죠?
네?
여러분들은 속았습니다. 오늘 놀러 온 줄 아셨죠? 오늘 여기서 우리가 문제집 열 권을 풀어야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에이, 별로 재미없다.
우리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제, 어, 어, 나 수학 문제 푸니까 너무 행복해갖고 우리 오늘 그냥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아주 행복하게 그냥 오늘 아무것도 안 합니다.
네?
맛있는 음식을 먹고 오늘 하루 종일 그냥 놀기만 하겠습니다.
예!
우리 뭐 할 거죠, 수린이는?
먹을 겁니다.
아, 역시 맞습니다. 먹는 게 남거든요. 자, 모르겠다고요?
모르겠어요.
자, 푸름이 가방 한번 볼게요. 모를 리가 없는 게 가방에 이제 프링글스 통이 들어있는데 <laughs> 잔뜩 먹을 거 없거든요. 자, 푸름이는
먹을 겁니다.
아, 먹을 거 먹고, 재영이는 수학 공부할 거죠?
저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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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알겠습니다. 재영이는 구석에서 수학. 푸름이 근데 조금 실망했나요?
아니요.
양이 너무 적어서 지금 어, 저 집에서 혼자 일 인분 이렇게 먹는데 이렇게 준비해 주면 어떡해요 라고 해가지고 당황했습니다.
구름이 일 인분.
그래도 우리 오늘 다들 먹으러 왔잖아요.
네?
<laughs> 먹으러 왔다면서 아까 재영이. 아, 재영이 수학 공부하러 왔죠?
어...
이따 문제 드릴게요.
어... 네? 네, 아니에요.
네, 네, 자, 우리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영이는 아까 뭐 먹는다 그랬죠?
저는 고기를 먼저.
고기 먼저. 아, 고기파군요. 자, 수린이도
네.
저도 고기 먼저.
고기.
<laughs>
나인이는요?
고기요.
고기. <laughs> 우리 푸름이는?
고기. 밥.
아, 밥!
밥.
아, 아, 죄송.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밥부터 먹네. <laughs> 맛있죠? 음!
평소에 집에서만 밥을 먹었잖아요.
네.
이렇게 옆에, 와, 옆에 보세요 여러분들. 강이 있어요 지금. 옆에 이렇게 강을 바라보면서 먹는 기분이 어떤가요?
너무 좋아요.
아, 솔직히 예, 뭐 우리 오늘 얘기하면서 엄마 음식이 맛있나요? 오늘 여기서 먹는 게 더 맛있나요?
여기서 먹는 게 너무 <laughs>
아, 이제 살짝 삼, 어, 뭐라고요? <laughs> 재영이는요?
솔직히 말하면 배달 음식이 좀 더 맛있지 않나.
네. 아, 배달 맛이, 아, 오늘, 아, 푸르민요.
엄마 죄송합니다.
푸르민 지금?
엄마 거요.
아, 엄마! 아! 야외에서 푸르미 이렇게 밥 먹으니까 지금 약간 군대 온 느낌이거든요. <laughs> 괜찮나요? 어, 나중에, 어, 좋아요.
괜찮은 거 맞지? 너무 행복하네요.
근데 여러분들, 와, 이럴 수가 있습니까 지금? 지금 아무도 이상한 걸 못 느끼고 있었죠?
뭔데요?
재영이만 음료수 본인 거만 지금 따라서 먹고 있거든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아, 심해 진짜.
제가 아니 제가 아 따라줄게.
친구들 다 목말라가지고.
네.
어, 음료수는 여기 있으니까 마음껏 드세요. 그리고 과일도 있고 후식도 다 있습니다.
네. 네.
자, 우리가 음식을 이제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볼까요?
네.
와, 아니 근데 여러분들 고기만 다 먹고 지금 샌드위치랑 <laughs> 과일이랑 양이 야, 채소랑 야채는 그대로 있어요.
<laughs> 후식이랑은 아무것도.
이게 무슨 일이죠, 푸르마?
음.
자, 여러분들 우리 이제 먹었으면 당연히 이제부터 뭐 해야 되죠?
노래요.
자, 여러분들 우리 이제부터 재밌게 노네요. 처음에는 우리 뭐 할 거죠?
보드 게임을 할 겁니다.
보드게임! 어떤 보드게임 준비했죠?
수학 문제.
예, 잠깐만 잠깐만. 수학 문제요? 지금 지금 푸름 열받았거든요.
<laughs>
누나 무슨 소리야? 지금 열받아가지고. 자, 우리가 재밌게 보드게임을 한번 우리 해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끝이야?
응.
그럼 나 하나 뽑을게. 그냥 뽑아도 되고?
딴따라란 딴딴따라란 따라란.
할 거야? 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뭐야?
어, 엄청난 긴장감이 흐르고 있어요 지금.
지금 푸르미가 일 등을 했어요.
예. 아, 푸름이가 지금 아, 일 등 했어요.
카드가 없잖아요.
벌써 끝났어요, 푸름이?
네.
어.
조커가 두 개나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당연히 일 등을 하겠, 이 등을 하겠죠.
아, 일 등은 아니고요. 네.
아, 전 이게 좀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음. 음. 그러네요.
되게 예쁜 옷이 많은 것 같아요. 공주. 공주, 공주. 이건 무슨, 이거는 뭐, 엘사?
엘사?
푸름이 이거 한번 타볼까요?
<laughs> 푸른맛 타고 올래? 되게 예쁘다.
사실 수린이가 사실 천사, 천사였습니다.
저기 올라가는 데 있다. 대박.
와!
우와.
야, 여러분들 여기 음악 공간에
와.
자, 여기 유생과 어울리는 하프도 있고요.
네?
네? 네.
유생과 어울린다고요?
유생 어울리죠, 하프. 자, 여러분들 각자 마음에 드는 악기 한번 서보시겠어요?
음. 푸름아 일로.
자, 하프 한번 해볼까요? 소리 한번 내볼까요? 오! 본인도 놀랐네요 지금. <laughs> 한번 더 해볼까요? 오! 어, 근데 지금 아무도 악기를 다루신 사람이 없나요? 저기 한번 해보세요.
이게 어떤 건지 좀 궁금한.
아니, 아니 그럼 그거 장갑 아니에요.
트라이앵글인가요?
그거 손 넣으면 안 돼.
<laughs> 장갑?
나 지금 푸름이가 벙어리 장갑인 줄 알고 나 지금 손 넣는데 아닙니다. 이거 악기예요.
아. 아. 이렇게 치는 거 맞아요?
네. 자, 이게 우리 효과음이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재영이가 수린이 머리를 살짝 때릴 때 효과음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죠. 자, 푸름이 한번 해볼까요? 수린이가 푸름이를 효과음 갑니다. 시작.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효과음이에요. 네, 좋아요.
네. 우리가
오!
신기하죠?
오! 자, 우리 자, 다 같이 연주 한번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들, 아, 우리가 지금 엄청 많이 오늘 뭐뭐 했죠? 우리 도착하자마자 우리 맛있는 음식 먹었고요. 그리고 우리 재밌는 영화도 다 같이 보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또 보드게임, 푸르미가 일단 보드게임도 했고, 우리 어, 재밌게 놀이터 놀고 음악도 연주해보고 우리 오늘 많은 체험을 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일 부는 여기서 끝나지만 본격적인 놀이는 우리 다음 편 이 부를 기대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마무시한 놀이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바로 여러분 뒤에 보이시죠? 와.
야.
저기서 우리가 한번 놀아볼 생각입니다. 아, 우리가 오늘 이 부에서는 여러분들 아주 재밌게 보트도 타고 우리 수영도 해볼, 해볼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이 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지금까지 재밌게 놀았으니까요. 좀만 쉬었다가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